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입니다. 2020년 8월 3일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신임 검사들에게. 특히 부정부패와 권력형 비리는 국민 모두가 잠재적 이해 당사자와 피해자라는 점을 명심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외면하지 않고 당당히 맞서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법 집행 권한을 엄정하게 행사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부정부패를 넘어서 특히 내란죄는 더욱 심각하겠죠. 예, 이렇게 단호하게 엄정하게 행사하라고 했던 윤석열이 오늘 무엇을 했습니까? 다음 보여주시죠. 예, 체포영장 집행하려고 갔더니 속옷만 입은 채로 바닥에 눌러서 영장 집행을 거부했다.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윤석열과 지금의 윤석열이 왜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윤석열과 최순실의 닮은 꼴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최순실도 과거 국정농단 특검 시절에 계속 소환 불응했습니다. 소환 불응하다가 왼쪽에 맨 아래 보시면 특검이 최순실 체포영장 집행해서 한 달 만에 특검 출석시켰습니다. 네, 오른쪽 윤석열은 어떻습니까? 지금 강제구인 체포영장 집행 계속 불응하고 거부하고 있고, 아까 장관님 말씀하신 것처럼 집행하려고 하니까 스스로 옷을 벗고 들어 누웠다가 집행 못하고 가니까 또 자기가 옷 입고 변호인 접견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자, 이게 실제로 당시 특검이 최순실 씨를 체포영장을 집행해서 구치소에서 끌고 나온 것입니다. 이때 수사팀장 누구였는지 아시죠? 이때 수사팀장이 윤석열이었습니다. 윤석열 본인은 다른 사람이 체포 불응하면 저렇게 가서 끌고 나왔는데 본인은 속옷만 입고 드러누워서 버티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같은 법인데 윤석열에게만 가면 과잉 보호장치가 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이 문제는 특검이 풀어나가야 될 사안이라고는 보고 있지만 이 법 집행과 관련해서 법무부 그리고 서울구치소에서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대한 확실한 협조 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교정 관계자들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협조할 것을 지시했고요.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존경하는 위원장님도 아시는 것처럼 이게 상황이 정말 뭐 저희가 입에 담기 힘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교도관들이 직접 물리력을 행사해 갖고 인치하는 것 자체가 참 쉽지 않은 상황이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다만 향후 공권력 집행 과정에 있어서 서울구치소라든가 또 교정관계 당사자들이 관계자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휘하겠습니다.